미국에서 UFO로 유명한 지역은 51구역을 가지고 있는 네바다주일 것이다. 그러나 이 네바다에 지지 않을 만큼 UFO에 관한 화제가 많은 것이 콜로라도인 것으로 지금 갑자기 주목받고 있는 것 같다. UFO 목격 체험자에게 강한 사회적 압력. 사실 콜로라도 중심부 남서쪽에 위치한 사와치구는 인구 10만 명당 UFO 목격 보고수가 96.77건으로 미국 1위의 UFO 다발지대인 것입니다. 그리고 콜로라도의 UFO 사정을 조사한 미스터리 학자 리처드 에스텝 씨가 지난해 말 출간한 저서 Colorado UFOs가 UFO 팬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저서에는 에스텝 씨가 콜로라도 각지에서 수집한 UFO 목격자의 인터뷰가 수록되어 있다. 우리만이 유일한 지적 생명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만입니다. 혹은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가장 선진적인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것들을 부정할 가능성을 숨긴 것을 완전히 개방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가 인터뷰한 사람들은 그 사건이 정말 자신에게 일어난 일인 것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인지 여부에 관계없이 매력적인 소재입니다. 에스텝 씨는 하늘의 현상을 파악하는 데 프로인 민간 항공사와 군의 파일럿에게서도 이야기를 듣고 있다. 항공사와 군의 조종사가 하늘의 자연현상과 부자연스러운 현상의 차이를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저와 의견을 공유할 수 없습니다. 어떤 조종사는 소속 항공사의 UFO 목격 경험을 보고한 후 상사로부터 정신감정을 강요당했다고 에스텝 씨에게 말했다. 어떤 조종사는 심리학자의 진단을 받을 것을 강요당했지만 그는 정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그 진단은 그의 경력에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UFO 현상을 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작은 ET를 떠올리기 때문에 목격한 많은 사람들은 불필요한 의심을 품게 하는 정도라면 말하지 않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UFO를 목격한 많은 파일럿은 익명임을 고집하고 있다고 한다. 그들은 UFO 목격 경험을 공유하는 것에 대해서는 적극적이지만 자신의 이름을 밝히는 것에는 매우 강한 저항이 있다고 합니다. UFO 목격 체험자가 그 경험을 공언하는 것은 그만큼 강한 사회적 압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해지지 않았던 스토리를 공개. 에스텝 씨가 모은 것 가운데 기억에 남는 인터뷰 중 일부는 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여성은 어린 시절의 기억에서 어머니가 사교 모임에서 돌아오는 것이 늦었던 어떤 밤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가족은 걱정하고 경찰에 연락을 할 각오까지 되어 있을 때 예상보다 2시간 늦게 어머니가 귀가했습니다. 어머니는 심한 충격을 받고 있어 돌아오는 길에 시골에서 밝은 빛과 조우하여 잃어버린 시간을 경험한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덧붙여서 그것은 이른바 납치의 이야기는 결코 아니라고 합니다. 그 중단된 시간에 대해 온 가족이 그 실상을 알게 된 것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해서 일어났는지는 여전히 수수께끼인 채로 가족 간에 공유되어 온 것입니다. 이것은 몇 년 동안 그대로 조용히 봉인하고 있던 것을 인터뷰에서 밝힌 과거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에 에스텝 씨는 매우 흥미를 느꼈다고 합니다. 에스텝 씨는 이 체험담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는 독자에게 100% 맡길 수 있다고 합니다. 에스텝 씨의 관심은 어디까지나 공개적으로 이야기되지 않았던 실화를 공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 콜로라도의 땅에서 어떤 UFO 안건이 올라오는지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